네, 그럼 다음 순서로 정품 사향을 개봉해서 여기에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사향을 뚜껑 열어서 조심스럽게 열면 실린지 넣어 볼게요. 사향이 워낙 고가의 약재라서 이렇게 뚜껑에 붙어있는, 실링지에 붙어있는 성분까지 이렇게 곱게 붓으로 털어냅니다. 그리고 지금 실제로는 냄새가 나진 않으실 테지만 저는 지금 이 마스크를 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이로 이 사향이 아주 진한 방향성 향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로 우리 몸의 생체 에너지가 지나다니는 모든 경락, 즉 제 경락에 막혀있는 부분 기혈을 실제로 소통하게 해주는 그런 아주 강력한 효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향에 들어간 공진단이 모든 허약질환이나 과로로 인한 여러 가지 증상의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